그쵸, 그쵸. 제가 그래갖고 일단 다리 유저 하는 애들 한 구십 퍼센트가 채워 드니까 일단 쟤도 부캐거든요. 부캐인데 블라디랑 갱플 두 개로 거의 올라온 급이고 승률 좋다 이 사람도. 갱플 유저 쟤는 이제 텔만 들 텐데 더마 한번 보여줍시다. 칼날비? 아, 아, 지금 핫파이어 살지 고민인데, 아, 그냥 내 방식대로 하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네, 그냥 엄청 공격적으로 가보자. 그런 것 같기도. 일단은 제가
퍼스트 블러드.
피즈 킬즈래.
음, 붉은색.
아, 나 이즈들 개싫어. 도벽으로 저러고. 진짜 하냐? 오픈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와. 아, 근데 이제 사과도 안 하네. 미드에 저렇게 킬 줘놓고. 이거 뭐야, 이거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뭐야. 설레였어? 근데 뭐 시간 안 돼갖고. 아, 뭐야, 이거. 개더럽네, 저거. 딱콩이다.
금화를 내놓아.
온다, 온다, 온다.
또 간다.
아, 저게 안 맞아?
안 맞고요. 드실? 드실? 싸우실? 오케이. 아, 이거 싸워주면 킬이었는데. 아, 라인 내가 좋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<laughs> 아, 옛날에는 진짜 텔포 아예 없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우리 팀 아예 없네. 특, 특패도 안 들었고. 어, 잘한다. 일 킬 먹은 피즈를 땄네. 일 킬 안 먹었으면 더 빨리 땄겠다.
학살자의 부리에 매달아 버려라. 버러지들.
아, 진짜 클린한데 오랜만에. 이게 top이지.
금화를 내놓아.
아, 이거 그분만 안 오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솔직히. 그브가 좀 무섭다.
타올라라. 마약 맛 좀 봐라. 이건 좀 먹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미니언 뒤에 있으면 얘 평타 안 맞거든요? 아, 나 돈 진짜 애매한데 지금. 야야야.
한결나.
피즈 피즈 피즈. 아, 이거 씨에스 몇 개 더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돈이 안 나와 이러면. <coughs> 아, 이거 강해검 떴으면은 진짜 좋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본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미드 커버하고.
어, 뭐야, 이거 안 쳐? 아, 이거 점화 있으면 이 대일 될 것 같은데. 그러게요. 트페는 진짜 잘하고 이즈가 좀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. 뭐, 뭐, 뭐. 싸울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저기서 죽으면은 나 압박받는데. 아, 아, 이거 무조건 밀어야 된단 말이야, 라인. 아, 피즈도 잘한다.
화약통이다.
<coughs> 이거 다리 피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피즈가 와가지고 압박받는 그런 거였는데 계속 나만 압박받아야 되네. 트페가 잘해줘서 좋긴 하다. 오디를 나쁘지 않게 하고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야, 봇이 지는 상성이라 별로 싸움 안 했으면 좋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 아니, 이거 십일을 키워주면 안 돼. 피즈 돌아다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리우스 상대로 좋은 것 같은데, 엄청? 개꿀인데? 치감도 있어갖고 진짜 좋은데? 다리우스 상대로?
<laughs> 역시 뜬금없이 갑자기 나타나는 그는
학살 중입니다.
실달. 아! 아, 이즈 궁이 내 거 한 개 먹은 것 같은데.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다리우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. 돈이 너무 애매하다 지금. 미는데 꽤 오래 걸리네 저거. 이게 조합이 쟤네가 더 좋아서 파밍만 해야 돼 진짜 이즈가.
물러서실까?
저런 것도 하면 안 돼. 뭐하냐 쟤.
날 반기지 않더군.
이 대일 지네. 진짜 대단하다.
화약 맛 좀 봐라.
지금 레드 있어갖고 가 굉장히 아프거든요. 아, 이거 피즈가 안 보이네. 미, 미드에 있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미니언 뒤로 잘 숨었는데. 아니, 왠지 얘가 무빙이 좀 쫄아야 되는데 앞에 있더라. 나대더라 좀. 그럼 그브 생각하긴 했는데 그브가 같이 top에 올라나? 트포 있으면 이 대일 가능한데.
절망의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. 거지들. 화약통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클라스. 내가 어? 트포 있었으면은 풀도 안 써도 됐는데.
쓰레기 같은 놈. 이 맛이야.
이거 지금 십사 분 되기 전에 얘네 올 사람 없거든요. 다 죽어가.
또 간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포탑걸도 좀 먹고.
금화를 내놓아. 쓰레기 같은 놈. 금화를 내놓아.
야, 점갱 진짜 얘한테 좋다. 다리우스한테. <clears throat>
가차없이 처단하마. 네가 되었다.
아, 진짜 얘네 더 죽어주면 내가 캐리 못해.
화약맛 좀 봐라.
트페랑.
쓰레기 같은 놈.
이거 포탑 안 깨지기만 해도 내가 알아서 이거 폼을 먹고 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불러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제발 뭐 하지마, 제발. 근처도 가지마.
타올라라.
이거 왜 없냐? 아, 또 뭐 하지 말라니까 또 앞에 가서 Q짤 했나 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원딜 안 걸린다.
또 간다. 쓰레기 같은 놈.
야, 저거 포탑 깨지는 게 우리 팀이 그나마 좀 덜 죽을 것 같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냅두고
화약맛 좀 봐라. 화약통이다.
오다 말아 얘. 힐 내가 먹고 그리고 우리 트페는 살려줘야 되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안돼 트페야.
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너무 좋아. 미드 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돈이 애매하네.
어, 뭐
심판의 날이
포탑을
부쉈네.
다가온다.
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일단 포탑골드로 좀 이득 많이 받고, 전령을 안 뺏기면 좋겠는데. 야야야. 아, 나 십삼 찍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
가만히 있어.
제발, 제발. 제발, 파이크야.
있는 법이야.
아, 너무 빨라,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너무 빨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주 또 죽었네. 이거 라인 좀 먹고 십삼 찍고 갈게요, 저거.
또 간다. 쓰레기 같은.
나이스. 아, 이거 없으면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진짜 트페, 트페, 진짜 템틀이 너무 잘 갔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용까지 그거.
조심해. 노력은 인정해주지.
타올라라.
Help help. 야, 내가 좀 무리했다. 아니 근데 얘 유령무희 샀네? 원래 스테, static 사지 않나? 나이스. 그래도 뭐 저 하나 죽고 사 킬 땄으니까 개이득이죠. 용도 먹었고. 이거는 이거 사야겠다. 그냥 딜 넣을게요. 쟤네 붙는 것도 딱히 얘네 세 명 있긴 한데 뭐 붙으면 저한테만 해도 죽기 때문에. 그리고 트페가 있어서 제가 점화 들어도 얘네는 스플릿 할 그게 없는데 트페가 있어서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.
저 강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그브 같은 걸 왜 하냐. 블루 먹었네 쟤는. 오케이 go go. Nice. 이제 뭐 top이나 봇 둘 중에 하나 가면 거의 끝나긴 하는데 트페가 없어갖고.
물러서실까?
야씨, 미쳤네. 앞비전하네. 실화인가? 아, 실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oughs> 근데 이거 내가 탱 해줘갖고 이긴 거임. 스테락으로 스킬 다 빼줘갖고.
아, 나 여기 삼, 뭐지? 삼 단 하려고 했는데 순간 이거 뇌정지 와가지고 일을 못 썼어. 아, 딜량 일 등. 와, 다리우스 딜량 봐. 다리우스한테는 확실히 점화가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좋은 것 같아.